요 구질은 상급자들이 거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이제 로테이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세워서 쳤을 때 똑바로 간 구질과 내가 early turn이 됐을 때 손이 돌아갔을 때 구질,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로테이션을까지 들어간 거예요. 이제 거의 이제 털어치기라고 할 수가 있, 있죠. 그래서 로테이션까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 로테이션을 했을 때 구질은 처음에 세워쳤을 때의 구질이랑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별하시기가 정말 힘들 거예요. 이제 가벼운 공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지금 십이 파운드 볼링공이에요. 이, 이 볼링공이. 그러면은 그냥 원하시는 데 붙이셔도 되는데, 웬만하면은 이 중약지가 있잖아요. 중약지 위쪽에다가 한번 붙여 볼게요. 중약지 위쪽에다가 이런 모양으로 붙이셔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굴리기 전에, 굴리기 전에 준비 과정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이 하얀색 테이프를, insert 테이프를 공에 붙여줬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공은 십이 파운드고 그 십이 파운드 공에 insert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이 insert 테이프를 붙인 이유는 이제 제가 굴려서 보여드릴 건데, 이제 회전 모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공에다가 이 하얀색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그러면은 가볍게 한번 굴려서 어떤 모양으로 굴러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방금 제가 굴렸을 때 공, 검은색 공이고 흰색 테이프가 붙어있, 붙어있다 보니까 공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모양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털어치기라는 걸 정확하게 내 손동작을 하기 전에 공이 어떤 모양으로 굴러가는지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털어치기에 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러 가지의 손 모양으로 공이 어떻게 했을 때 어떤 모양으로 굴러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굴린 모션이 여러분들이 봤을 때도 똑바로 굴러간 모션처럼 느껴지셨나요? 이거를 만약에 보실 줄 안다면 지금 거의 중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똑바로 말고 손이 돌아갔을 때, 쉽게 early turn이라고 하죠. early turn이 됐을 때 어떤 모양으로 굴러가는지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자, early turn이 Early turn이 될 때는 팔꿈치가 내 몸 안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내 몸 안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공간이 생긴다고 하죠. 그렇게 됐을 때 어떤 모양인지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도는 거예요. 자, 보셨나요, 여러분? 제가 어, early turn을 안 한 지가 좀 돼서 약간 미흡하기는 한데, 어, 이제 손의 모양도 그렇고 공에 굴러가는 모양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처음에 서서 굴렸을 때와의 차이를 느낀다면, 여러분들은 이걸 느끼신다면 중수입니다. 근데 어, 뭔 차이야? 거의 굴러가는 거 비슷하지 않아? 이러시면 아직 좀 더 털어치기와 가까워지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다. 좀 더 내가 굴러가는 모양을 알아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 또 다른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구질은 상급자들이 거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이제 로테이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세워서 쳤을 때 똑바로 간 구질과 내가 early turn이 됐을 때 손이 돌아갔을 때 구질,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로테이션을까지 들어간 거예요. 이제 거의 이제 털어치기라고 할 수가 있, 있죠. 그래서 로테이션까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 로테이션을 했을 때 구질은 처음에 세워쳤을 때의 구질이랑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별하시기가 정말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인서트 테이프를 붙인 것도 있습니다. 근데 방금 봤을 때 차이점이 뭐냐면, 그냥 세워쳤을 때는 공이 앞으로 전진만 하기 때문에 핀을 맞출 수가 있는데, 로테이션을 강하게 해줬을 때는 끝에서 아예 핀도 안 맞고 왼쪽 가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게 로테이션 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내려가서 바깥쪽까지 뽑아서 칠 때는 그 로테이션을 해서 사이드 롤이라는 회전을 줘서 좀 더 강력한 회전을 줄 수가 있는 건데, 어, 세워서 칠 때는 전진롤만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제 좀 안에서 붙여칠 때에 조금 어 내가 세워서 칠 때 좀 라인을 좀 줄일 때 그때 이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의 방법을 여러분들이 다 아신다면 지금 거의 털어치기에 가까워지셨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세 가지 투구법이 있었잖아요. 이 투구법까지 이제 알겠어. 이제 뭐가 다른지 알겠어. 근데 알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내가 할 줄 알아야 진정한 털어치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이 세 가지 투구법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일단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서서 친다고 하는 거는 내가 진짜 똑바로 굴렸을 때 이 테이프가 공을 이렇게 똑바로 잡은 상태에서 진짜 이, 이 상태 그대로 엄지를 빼줘야 똑바로 굴릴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세워친다는 거는 쉬워요. 근데 여러분들이 얼리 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그리, 이 손목에 이 cupping을 주기 위해서 약간의 이, 이 틀어짐, 중약지랑 이 손목이 가만히 있을 때는 똑바른 모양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cupping을 하게 되면 이렇게 손목이 좀 옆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요런 모양이 되는 거죠. 똑바로는 요건데 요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 cupping을 하기 위해서 손목에 좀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세워주지 못하고 손을 세워주지 못하고 그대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까처럼 그 롤이 누워서 발생하는 현상이 이제 발생을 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먼저 만들어야 되는 구질이 세워서 치셔야 됩니다. 무조건 털어치기에 가깝게 가시려면 공, 이 흰색 테이프가 흰색 테이프가 무조건 똑바로 갈 수 있게 먼저 만들어 보세요. 손목을 요 정도 cupping, 요 정도 cupping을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갑니다. 자, 방금 굴린 거를 완전 세워서 쳤다. 그래서 세워서 쳤을 때 아까 로테이션이 들어간 거보다 덜 돌죠. 끝에서 덜 돌아가죠. 이 구질을 먼저 만들어야 돼요. 무조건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이 로테이션이라는 걸 들어가는 겁니다. 다시 여러분들이 진짜 헷갈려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렇게 서서 간, 가면 공이 세워서 굴러가면은 이렇게 멋있게 굴러가지 않고 뭔가 막 회전이 끝에서 잘 되지도 않고 끝에서 막 공이 풀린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처음 시작이에요. 시작.
처음 이렇게 시작을 해서 내가 조금씩 공 모양을 만들어 가는 건데, 여러분들이 그걸 참지 못하고 손을 돌려버린다면 이제 진짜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선수분들이 하는 그 털어치기에 가까워지기는 좀 힘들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감각이 좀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운동신경도 좀 있으신 분들은 이 공이 굴러가는 모양을 정확하게 캐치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처음부터. 그런 분들은 자기가 이 모양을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그래, 그러다 보니까 좀 감각적으로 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진짜 무조건 이 공 모양부터 제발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첫 번째로 이 방향을, 엄지 방향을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핀 쪽으로 보내준다 생각하고, 항상 cupping 요 정도 그냥 유지하고 그냥 핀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보셨죠, 여러분? 그냥 저 정도 스피드와 저 정도 회전이면 다 잘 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좀 더 좀 더 좋은 회전과 좋은 롤을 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굴리는 연습을 여러분, 이, 이 가벼운 공과 이 인서트 테이프를 붙임으로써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통해서 좀 내 구질이 어떤지를 아, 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얼리 턴 됐을 때 손이 돌았을 때 그 누워가는 구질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그 구질에서 나오는 게 여러분들이 공을 밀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더 돌아가는 현상이 생기는 것 같기는 한 것 같아요. 뭐냐면 이렇게 그립을 여러분들이 잡으셨을 때 어쨌든 간에 이 공을 저희가 앞으로 이렇게 밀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 미는 구간이, 구간에서 손이 돌아가는 거, 돌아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공이 무겁다 보니까 굳이 손은, 손은 돌려야 되는데, 손은 돌려야 되, 이렇게 손은 돌려야 되고 공은 내가 앞으로 보내야 되니까 돌아간 채로 보내버립니다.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손 돌았어. 그 다음에 공을 앞으로 핀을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돌아버리면은 공이 누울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근데 회전은 해요. 회전은. 회전은 합니다.
그래서 볼링이 정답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얼리 턴을 고치고 싶다면 손을 돌린 채로 앞으로 보내는 습관을 완전 버리셔야 됩니다. 공은 제가 항상 말하지만 앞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굴리는 거, 밑으로 굴리는 거라고 했죠. 다시 밀어주지 말고, 밀어주는 게 아니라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냥 어깨가 들어가지 않고 짧게 짧게 돌려주면 이렇게 굴러가는 모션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마무리로 제가 얼리 턴에서 세워치는 것까지, 그 다음에 저희가 회전의 방향성까지 이제 투구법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얼리 턴도 고치고 내가 세워치는 것도 돼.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로테이션까지 완성을 시켜서 이제 선수들처럼 내려와서 끝에서 끝까지 보내는 그 멋있는 구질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제가 아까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게 로테이션이죠. 그래서 그 로테이션을 하는 법은 제가 이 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